파먹기엔 아주 좋다. 담배 두루마리. 잠깐만. 예. 이게 안 되죠? 깜짝 놀랐네. 일단 자수정으로 랄룬들을 최대한 많이 한번 바꿔봅시다. 자수정을 랄룬으로 만들려면은 랄룬 2개 해독 포션 하면은 자수정 하나 만들 수 있거든요. 탈벨트랑 탈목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탈벨트 만들 때는 우음눈, 이스트룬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수정이 필요한 게 8개, 4개 해가지고 12개 만들어야 됩니다. 12개 만들려면은 랄룬을 좀 많이 쓰면 되겠죠. 랄룬이랑 그 다음에 랄룬 2개에 해독 포션 있으면 되니까 한번 만들어 봅시다. 빠바밤.
자, 다 풀어줘야 돼. 자, 이렇게 잔뜩.
잔뜩 해주고, 자, 해독 포션 이렇게 넣고 돌려주면은 자수정 하나 되거든요.
자, 자수정 2개. 기가 막히죠? 자수정 3개. 자, 자수정 4개. 자수정 5개.
자수정 6개. 아직 더 필요하죠? 하지만 랄룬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기가 막히는구만.
자, 이 정도 하면
이 정도 하면은 아마 충분할 것 같아요.
7개. 8개. 이 정도 다시 충분하긴 한데 이왕 만든 거 더 만들어줍시다.
오케이, 8개. 자, 10개나 돼버렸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자수정으로,
많이 필요해. 자, 다 나눠줍시다. 자, 자수정.
자, 자수정 8개를 넣고, 그리고 대량의 활포를 넣게 되면은 이스트룬 하나가 만들어지긴 하거든요. 활포 하나 넣어주고 만들면은 이렇게 이스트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자, 이스트룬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자수정 4개랑 활포를 그냥 넣어주면 우음눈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쵸? 우음이랑 이스트룰을 이렇게 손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거래 모드. 혼자서 이제 싱글 모드 즐기시는 형님들 거래 모드 좀 할만하죠? 자, 이렇게 되고 이제 베이스가 필요해. 벨트랑 목걸이를 만들 거기 때문에 목걸이는 사실 아무거나 있어줘도 상관없거든요. 네, 벨트를 이제 메쉬 벨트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메쉬 벨트가 아마 요게 익셉 베이스로 나오면 메쉬 벨트가 될 거거든요. 오징어의 벨트. 생명력 74는 조금 솔깃하죠? 벨트, 벨트, 메쉬 벨트가 필요해. 메쉬 벨트가 떴는데 힘이 58이나 필요하네. 아, 생명력 49에 독장. 근데 이거 어차피 힘이 없으면은 문제는 약간 이게 들 수 있나 이거? 힘이 좀 더 떠줘야 되긴 하거든요. 일단 그래도 메쉬 벨트 나왔으니까 저걸로 일단은 만들어 보고 목걸이도 하나 해줍시다.
필요한 거라도?
브루이 스킬 목걸이가 나오긴 했는데 뭐부터 만들어 보지? 열쇠랑 마을 차원의 두루마리를 넣게 되면 세트가 만들어질 거거든요. 열쇠도 팔고 포탈 스크롤도 있죠. 그럼 팔아버려. 아, 힘 13. 자, 일단 목걸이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탈 스크롤 2개랑 열쇠 2개가 필요하고, 자, 요거를 갖다가 목걸이, 그 다음에 열쇠, 그 다음에 차원의 두루마리, 그리고 이스트룬 넣고 돌려주면은 이렇게 빡! 목걸이 탈목 렙자가 67이네. 하하하하하하하. 아, 렙제가 많이 높네요. 이게 아이템 렙제를 생각을 안 했네. 하하하하. 일단은 먼저 만들어 줍시다. 어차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탈벨트까지 만들면은 힘 한번 나와주게, 힘이 이건 리카가 붙어가지고 레벨만 되면 바로 쓸 수가 있네요. 요렇게 해서 탈 2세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기가 막히죠? 하하. leveling만 더 해주면 된다. 야, 민첩 20에 마나 30, 그리고 매찬 15. 매찬이 이게 변동폭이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잠깐 매찬이 좀 이상한데. 빠바밤.
매찬이 여기 세트를 가게 되면은 어디 있어? 탈라샤 세트 변동폭이 있거든요. 거의 고정이네. 이제 이 지팡이가 1에서 2까지 붙어 있고, 탈갑, 아, max네요. 15. 괜찮은데? 만땅 탈벨트, 그리고 탈모까지. 이게 전체 풀로 다 맞추게 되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아.